안녕하세요. 하나이글스입니다. 오늘은 전쟁, 이번 전쟁은 Croatia랑 하고 있거든요. 일단 저희가 한 육백 점 정도 앞서고 있고, 깃발이 열세 개, 열여섯, 열아홉 개. 그래서 저희가 여섯 개 정도 더 썼는데 칠백 점 정도 차이여서 거의 이기지 않을까 싶고요. 이번에 이기면 일단 상자를 까기 때문에 여섯 판 남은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상대편의 보라색 통일이더라고요, 센터가. 그래서 일단 노란색으로 다섯 마리 해서 사천 넘는 애 한 명 가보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는 나머지 색깔 모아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라색 셋 있는 애가 있네요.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노란색으로 준, 베인, 오공, 후타오, 비비카. 뭐 이렇게 하면 삼천사백 정도 되는데 삼천칠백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란색으로 세 개만 나와도 뭐 사비나, 사이크리언, 도미시안은 일단 다 죽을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노란색이 딱 세 개 나왔네요. 일단 세 개부터 일단 없애보고요. 빨리 더 노란색이 나오기를 밑으로 쭉쭉 올려야 될 것 같은데, 쭉쭉쭉 쭉쭉쭉 나와줘야 되는데, 아, 일단 센터에 사이크리언은 잡았어요. 근데 데미지가 좀 반사 데미지 먹을 것 같은데, 잡기는 하였으나 그 다음 게 좀 안 좋네요. 타일 상태가 썩 좋진 않네요. 스킬을 한 번도 못 쓰고 죽는 것인가. 빗나감을 좀 노려보면서 도미시안을 때려보고요. 아, 노란색이 너무 안 나오네.
한 번은 빗나갔는데 두 번은 안 빗나가네요. 어, 첫 판은 그냥 졌습니다. 어이없이 졌네요. 노란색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. 어, 두 번째 판은 녹색 가지고 가가지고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킹스턴, 카시렉, 이렇게 하면 삼천육백인데 사천이백이랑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녹색 타일이 나오긴 나왔는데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으니까 일단 세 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개 다. 뭐 아까랑 비슷하네요. 아까도 이렇게 됐다가 졌는데 아까랑 양상이 좀 비슷해지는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 안 나오네. 세 번째 판은 빨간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빨간색 다 가가지고 사천 점 넘는 애들한테 일단 빨간색 다 가볼게요. 삼천육백인데 사천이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뭔가 엄청 많이 때리긴 하는데 영양가 없는 색깔만 잔뜩 나와가지고 마나만 채워주는 것 같아요, 상대편. 빨간색이 좀 많이 나왔는데 과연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샤르타나한테 몇 대를 맞는 건지 모르겠습니다, 지금. 아, 간신히 이겼네요. 간신히 첫 판. 세 번 해가지고 드디어 한 판을 이겨봅니다. 네 번째 판은 보라색 다 가지고 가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천백짜리한테 한번 가볼게요. 보라색은 일단 푸테 두 마리로 해서 양쪽을 다 마비시킨 다음에 해볼게요.
이렇게 보라색 다섯 가지고 와갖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판 팔 점 구 점이 좀 크네요. 아, 타일이 좀 오늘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오르세나 스킬 한번 쓰고 죽어야 되는데 이런. 어? 왜 이렇게 안 나오죠? 도미시아는 잡았고요. 스킬 한 번씩 쓸 수 있는데, 아, 얘네가 마나를 다 채우겠네요. 이쪽에 한번 쓰고 좌측에 한번 우측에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안 되는 날입니다. 다섯 번째 판은 파란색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란색으로 빨간색을 한번 쳐볼게요. 이쪽으로 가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천육백 대 삼천칠백 한번 가볼게요.
일단 파란색이 좀 나와 있으니까 이제 좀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죽네요. 여섯 개면 죽을 줄 알고 좀 모아봤는데 괜히 모은 것 같습니다. 파란색이 그나마 좀 많이 나아졌네요. 나아져가지고 거의 마지막 판 돼서야 그래도 타일이 잘 터져주네요. 저 피 하나 안 달고 다섯 번째는 이겼습니다. 어, 마지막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은 빨간색으로 한번 가볼게요. 빨간색으로 녹색 있는 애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난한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. 쿤첸 뭐 잡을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삼남아에게 고름에게 아질라 해서 이천팔백인데요. 거의 천 차이네요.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나 안 뜨네요 오늘. 일단 카시렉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카시렉, 아, 안 죽네. 안 죽으면 안 되는데 죽었네요. 쿤첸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힘들게 잡네, 힘들게. 어, 잘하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, 왠지. 일단 반값 걸고요. 아질라 쏘고 멜렌도르 잡았고, 아, 힐 쓰겠네.
육백, 칠백. 일단 한 턴 남긴 다음에 해볼게요. 아, 삑사리 나가지고 못 만들었네요. 크리스탈 만드는 거였는데. 오씨, 이거 이기나? 빨간색 타일만 나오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. 밀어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폭하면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이거 거의 구백 점 차인데 한 판 이겼네요. 이렇게 이번엔 삼, 세 마리 잡고 세 마리 못 잡고 그래서 이백 점은 간신히 넘었습니다. 어, 사천구백 점으로 해가지고 남은 깃발 다 쓰면 오천 점 정도로 해서 마무리 될 것 같네요. 이겨서 상자에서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